오늘 첫 소식은 우리 지역 여수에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네, 요즘 글로벌 시대다 보니까 방학만 되면 학생들이 배낭여행이나 어학연수로 외국을 참 많이 찾잖아요. 그런데 우리 여수에 외국 친구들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네, 과연 어떤 사연이 있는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전남 여수정보과학고등학교에 특별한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열렬한 환호 속에 등장한 14명의 학생들과 선생님. 학생들의 뜨거운 환대에 환한 미소로 답하는 이들의 정체는 여수와 깊은 인연을 맺어온 가라츠 상업고 친구들입니다.
사랑스러운 가라츠 상고 학생 여러분, 본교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가현립 가라츠상업고등학교 3학년 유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こんにちは、여수情報科学高校3年のイーチナです。日本の子たちが韓国に来てとっても嬉しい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한국의 또래 친구들과 함께 여수의 매력을 누리고 함께 추억을 쌓아간 2박 3일간의 여정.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뛰어넘어 마음으로 느끼고 눈빛으로 교감한 일본 친구들의 여수 방문기, 그 빛나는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한국과 일본 친구들의 합동 등굣길, 2박 3일 동안 함께 수업을 받기로 한 겁니다. 여수정보과학고와 일본 가라츠 상업고등학교가 처음 인연을 맺은 건 지금으로부터 5년 전. 메르스로 인해 만나지 못했던 작년을 제외하고는 매년 서로의 학교를 오가면서 교류해왔습니다. 한국에서의 첫 수업 시간, 일본 친구들 한복 코스프레에 흠뻑 빠졌습니다. 사진 한 장에 화기애애해진 분위기. 여세를 몰아서 단체 한복 촬영에 도전. 우리 친구들 한복 처음 입어보는 걸 텐데 느낌이 어때요?
あとは、上は動きづらいですけど、下が動きやすいです。
着物はシュッ、韓服はシュッ。スカート、チマが広がって可愛いです。で、ちょっと着物より胸が苦しくなるので、ちょっときついです。
자, 이번엔 한국 음식의 매력에 한번 빠져볼까요? 일본 친구들을 위해 준비한 스페셜 요리는 한국 국가대표급 요리 불고기. 한국과 일본, 일본과 한국 친구들이 직접 만들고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한국 대표 요리가 뭘까 심사숙고하셨다네요.
불고기 맛을 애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대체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그런 음식이라서 애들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
조리 과정은 조금 서툰 면이 있었지만요. 저희 학생들이 서로 도와가면서 맛보다는 서로 먹여주고 이런 문화 교류의 기회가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2인 1조로 이뤄 만들어보는 한국의 불고기. 그런데 남자와 남자 팀이라니 어째 쪼까 걱정이 됩니다 그려. 우리 남남 친구들 불고기 만들기 어렵지 않나요?
초등학교 때부터 요리를 했는데 그 어머니가 요리하시는 거 보고 그래서 그걸 보면서 자기가 이제 요리도 따라해보고 해서 실력이 많이 늘었대요. 네. 아마 요리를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あ、とても美味しかったです。はい。口に合いました。
プルコギを部活動の合宿とかで作りました。
美味しかったです。キムチが辛かったです。매워요。
함께 만든 요리를 맛보는 학생들. 요리 수업이 친구들의 사이를 더 가깝게 만들어줬습니다.
조리나 뭐 디자인 또 댄스 이런 아이들이 좋아하는 실습 위주로 이렇게 교류를 하다 보니까 굳이 외국어 뭐 글로벌 교육이라고 뭐 매너 뭐 굳이 이걸 앞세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터득하면서 우리 시대가 요구하는 인재상으로 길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면서 정말 보람있고 아이들한테 이거야말로 산 교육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어떤 수업일까요? 한국과 일본 선생님들이 펼치는 열띤 설명 릴레이에도 도통 이해 불가라는 표정들. 대체 무슨 수업인가 했더니 아하, 전통놀이 수업이었습니다. 지금부턴 이론이 아닌 실전으로. 한국 전통놀이에 심취한 친구들 역시 체험만한 스승은 없습니다.
過去の例から見ると、この経験をした後、やはり学校生活がすごく積極的になったりは見られたと思います。それからこの後お迎えをするわけですけれども、その準備を一生懸命中心的になってやってくれていると思います。いい経験をさせてもらっていると思ってます。
다양한 수업을 통해 한국의 생생한 문화를 보고 듣고 직접 체험해본 시간들. 덕분에 우리 일본 아이들 여수 친구들과 함께 쌓은 한국에서의 추억을 더 오래 간직할 수 있게 됐습니다. 서로를 가깝고도 먼 나라로만 여겨왔던 한국과 일본, 일본과 한국, 이제 두 나라 청소년들이 함께 손잡고 만들어갈 희망찬 내일을 기대해봐도 좋겠죠.
まずはチマチョゴリを着せてもらいました。チマチョゴリはとても種類が多く、可愛いものばっかりだったので、私も着てみてとても可愛く着れることができたと思うので、とても嬉しかったです。そしてお昼にはプルコギを作りました。プルコギは写真では見たことはありましたが、まだ食べたことがなかったので、どんな味がするんだろうととても楽しみにしていて、食べてみるととても美味しかったので、家に帰って家族に作ってあげたいなと思いました。
夜の様子はとても綺麗で、いろんなところにイルミネーションがあって、とても感動しました。また見に来たいと思います。
서로의 문화를 알아가고 배운다는 건 서로를 이해하고 포용한다는 것. 지난 2박 3일의 여정은 그것을 몸소 깨닫게 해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짧지만 그래서 더 소중했던 만남의 여정 속에서 함께 추억 마일리지를 쌓아간 한국과 일본의 친구들. 앞으로도 그 추억 마일리지가 더욱 높게, 더욱 튼튼하게 쌓아 올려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프로그램이 다양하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데요. 저런 교류를 통해서 만나면 각자의 나라에 대한 그런 문화와 관심이 더 커질 것 같습니다.
네. 여수 정보과학고 또 일본의 가라츠상고의 깊은 우정들 앞으로 쭉 이어지길 바라겠고요. 또 민간 외교단의 역할도 기대해 봅니다.